옥살산은 자연에서 흔히 발견될 수 있는 유기산 종류 중에 하나인데요. 식물과 동물 모두에 존재하고 있는 물질입니다. 다양한 음식을 통해서 섭취될 수 있는데 이 옥살산이 많은 음식과 옥살산의 효능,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살산이란? 옥살산은 유기산 중 하나로 일반적으로는 옥살레이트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주로 녹색 잎채소나 견과류, 과일 등에 함유되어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옥살산은 인체에도 소량 존재하고 신진대사 과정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옥살산은 산성물질로 다양한 생리적 반응에 관여할 수 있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 중 하나는 칼슘과 결합해서 칼슘 옥살레이트라는 결정을 형성하는 것인데요. 이런 성질로 인해서 옥살산은 신장결석 형성에 관여할 수도 있습니다. 옥살산 효능. 옥살산이 가지고 있는 효능은 제한적인데요. 보통 다른 영양소들과 결합해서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좋은 효능은 일부 제한적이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살산은 항산화 성분이 있어서 자유라디칼을 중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자유라디칼은 세포를 손상시키고 노화를 촉진시키는 물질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옥살산의 항산화 효과는 이론적으로는 좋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충이나 동물의 섭취를 막기 위한 역할을 하기도 하는데요. 과하게 섭취하게 되면 이런 효과는 소화기의 불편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옥살산 부작용. 옥살산은 건강에 다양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가장 큰 부작용은 신장결석입니다. 옥살산은 칼슘과 결합해서 칼슘 옥살레이트 결정을 형성하게 되고 이 결석이 신장에서 생성될 수 있습니다. 신장결석은 배뇨 과정에 통증을 유발할 수 있고 심한 경우에는 수술을 통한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옥살산은 칼슘의 인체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과하게 섭취하게 되면 신체가 칼슘을 흡수하는 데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뼈 건강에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칼슘이 중요한 아동이나 임산부, 노인에게는 더욱 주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위장장애, 설사, 구토 등도 옥살산의 과잉 섭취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옥살산이 많은 음식. 시금치. 시금치는 옥살산의 농도가 매우 높은 채소입니다. 시금치 백 그램당 옥살산의 함량은 약 육백 밀리그램 정도입니다. 신장결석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고 시금치는 영양가가 풍부하지만 옥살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과한 섭취는 피하거나 자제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근데 또한 시금치와 함께 옥살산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채소인데요. 백 그램당 약 오백 밀리그램 정도의 옥살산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근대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들어있어서 건강에는 좋지만 옥살산으로 인한 신장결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땅콩. 땅콩에는 단백질과 지방이 풍부하지만 옥살산의 함량도 높습니다. 땅콩 백 그램당 약 사백 밀리그램의 옥살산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땅콩을 자주 섭취하는 경우에는 신장결석의 위험이 있습니다. 초콜릿. 초콜릿 중에서도 다크 초콜릿에는 옥살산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초콜릿 백 그램에는 백 밀리그램 정도의 옥살산이 들어있기 때문에 초콜릿을 먹을 때에도 옥살산이 들어있다는 걸 염두에 두고 과하게 섭취하는 건 자제하는 게 좋습니다. 감자. 감자에는 약 백 그램당 사십 밀리그램 정도의 옥살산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감자 또한 과다 섭취하면 신체의 옥살산 농도를 높일 수 있는데요. 감자는 다른 음식들과는 다르게 일상적으로 먹는 양을 먹어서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섭취 시 주의사항. 과하게 섭취하여 옥살산을 많이 섭취했다고 생각이 들 경우에는 물을 충분히 마셔서 체내에서 배출이 되도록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과일이나 채소, 곡류 등 다양한 음식과 함께 균형 있게 섭취하고 옥살산이 많은 음식은 적정량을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